누리야, 이거. 얘들아, 조용해라. 이거 잘 깔자. 누리야, 얼굴 좀 보자. 응? 어디 다리 좀 보자. 다리. 넥카라 풀어도 되겠는가? 다리 좀 보자. 힘 빼라. 아직도 살짝 출혈이 있네. 어디 꼬맨 자리. 꼬맨 자리는 잘 안 물었는데. <coughs> 왜 사이좋게 안 지내고 싸우고 그래? 얼쌍이 너도 좀 보자. 얼쌍이 너도. 우차. 이제 다 아물었다. 그래도 아직도 남았네. 얼마나 상처가 깊었으면.